엄마랑 같이 인모드를 하러 가요. 너무 아침이라 사람이 차가 엄청 막히는 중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엄마 기분이 어때?
응?
기분이 어때? 갑자기 돈 열심히 벌고 싶지?
부자 같다고?
응.
핏줄, 엄마 빨간 핏줄.
실핏줄이 어쨌다고?
엄마 맨날 얼굴에 기미처럼 핏줄 있는 거 실탈 있잖아.
어.
그거 한번 해줘, 엄마.
아, 그래. 내가 가능한 선에서 해줄게.
오케이.
<laughs> 엄마랑 같이 인모드를 하고 왔는데 엄마랑 저랑 둘 다 진짜 멍이 엄청나게 들었어요. 딱 이제 인모드 하러 갔을 때는 팩도 해주고 막 클렌징도 해주고 엄청 잘 케어를 해주시니까 와, 역시 돈 쓰는 보람이 있다. 엄마랑 나중에 또 와야겠다. 막 만족스럽다. 돈 많이 벌어야겠다. 이런 얘기하면서 엄청 좋아했었는데 막상 딱 나오니까 둘 다 얼굴에 멍이 진짜 잔뜩 들어가지고 이거를 다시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확실히 뭔가 얼굴이 좀 반짝반짝? <laughs> 좀 이렇게 탄력이 생긴 것 같긴 해요. 이중턱도 살짝 사라진 것 같고, 원래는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여기 이중턱이 엄청 잡혔었거든요. 근데 이중턱이 좀 사라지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효과를 잘 모르겠고, 일단 인모드는 보통 삼 회 정도 해야 효과를 많이 본다고 하니까 삼 회 정도 한번 꾸준히 받으러 다녀볼 예정입니다. 엄마 손 잡고 이제 제가 돈을 버니까 엄마 호강시켜드리려고요. <laughs> 그러면 이 회차, 삼 회차 때도 한번 영상을 찍어서 후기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